너? 뭐야. Remi님 안 보이시는데?
응?
님 들어와 계셔요.
아, 그구나. 아, 제 화면에는 Remi님 안 들어와신 걸로 이렇게 있어가지고. 컨커러? 오케이. 또 그 시간이 왔구만. 아, 근데 확실히 컨커러하고 원 좀 제대로 팔아보려고 하니까 확실히 기본기가 좀 약. 그리고 투 로브링어 젠장.
명성 10.
저보다 높아요.
네, 고인물이네.
그냥 하나씩 레벨 올리다 보면 명성 금방 찍던데. 지금 이제 일본 애들 명성 찍고 있어요. 인조니 쇼무. 아, 이거 사운드 보고 좀 고쳐줬으면 좋겠는데. 네, 없어이가. 아! 또 법의 위세가. 이걸 또 법의 위세가. 아! 아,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또 안 되네. 아.
DDM.
아, 이걸 또 법의 위세가. 진짜 저렇게 가불기 두 개 동시 들어오면은, 이거 거리각, 아니, 답은 있어, 근데.
저런 건 다 못해요.
답은, 아! 답은 있는데, 좀 각을 재야 되는데. 이렇게. 터친 거 잡고. 아, 아. 뭐야, 바뀌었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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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.
오케이. 아! 제발, 쭉 땄는데, 땄는데. 아!
아, 이 개인 성질을 당하다니. 어? 문 열렸는데.
가질 못하는 그곳.
문 열렸는데 가입을 못하네? 아, 확 짧다. 아이씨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오, 심지어 스턴 걸리네.
응, 네, 다 걸려.
되는 건
안 돼! 이렇게 감사해. 빨리 감사한데. 아니, 저번에 러브리그를 어떻게 이겼지? <laughs>
렘라네님.
일단, 그래도 좀 해보니까,
띠용.
자식 철드림.
저번에, 뭐,
What are you doing?
I don't know. 저번에 했던 것보다는 약간 좀 적응돼서 그런지 몰라도.